난 해리.
난 버드.
난 해리. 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 문도 열렸어. 모두 안녕.
네, 가셔도 돼요. 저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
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저쪽입니다. 네. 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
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 시간 없다.
이러다 다 나가겠어.
다 나가겠다. 지금이라도 인사해야
제 이름은 버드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해리입니다.
어떻게 된 거야, 빌리?
나 이제 서부를 떠나려고. 서부를 떠날 시간이 된 것 같아서.
바지는 어떻게 된 거냐고.
아니, 서부를 떠나는데 왜 반바지 입는 거야?
잭 아저씨가 없어서 수선을 못했어. 그래서 나 잭 아저씨를 따라갈까 해. 그래서 서부에는 장미꽃이 없어서 내가 장미꽃을 만들었어. 이쁘지?
우와, 풍선으로.
이쁘지?
삐에로 아저씨도 아니고.
나 이거 잭 아저씨한테 갖다 줄 거야. 괜찮지?
그래.
응. 너희도 하나 줄까?
그래.
그럴까? 너무 고생하는데 이걸 너무 고마웠어.
어떻게 만들었어?
이거 내가 다 만들었지.
와, 신기하다.
그걸 꼭 질문을 해야 되니? 자, 그럼 그동안 너무 고마웠고 난 이만 갈게. 고마웠어.
조심해서 가.
안녕. 시원해 보인다.
근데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?
그러니까.
근데 이걸 벗고 가는 게 어때?
입고 싶어?
아니, 이게 뭔가. 아니야, 가.
아니, 원하는 대로 해줄게. 어떻게?
아니,
너가 나갔으면 좋겠어.
이 웃기잖아.
이게 아, 웃겼어? 알았어. 그럼 내가 이거 제끼고 오케이 내려갈게.
아, 잘 가.
잘 가.
고마워.
아.
진짜 고마웠어.
그래.
처음부터 끝까지 다.
알겠어. 가, 빨리.
아니, 왜 이렇게 말이 많아?
갈게. 그래, 서부를 떠난다.
안녕.
안녕히 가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그리고 여러분, 참고로 캘리포니아도 서부입니다.
우린 버드 해리.
해리.
버드.
나는 버드.
난 해리.
맞아.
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어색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
얘는 해리.
얘는 버드. 버드 해리.
우리
또 다시 만나요.
오,
이제 그만할까?
아니 샌드위치 나누자.
와.
오, 많이 남아 계신다 진짜.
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
다 했어요 이제.
발성으로 커버하자. 고마워요.